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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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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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지약 징겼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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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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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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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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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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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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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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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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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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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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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너도 나도 감사해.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각자 있는 자리에서 예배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예배 가운데 은혜 충만함으로 부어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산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 이쁨이 친구들과 부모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강건하게 세워주세요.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한마음으로 화평케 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나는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교회의 모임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믿어요. 아멘.
야옹아, 새로운 집에 이사 가니까 어때? 네 방도 넓고 좋아? 궁금하다. 너희 집에 한번 놀러 가고 싶어.
응, 새로운 집에 이사 오니까 너무 좋아. 거실도 넓어지고 진짜 신난다. 모든 게 다 이전보다 좋아. 매일매일 집에만 있고 싶다. 친구들도 보고 싶고 이사를 오니 가까이 살던 친구들이 너무 멀어졌다. 심심하다. 댕댕아, 내가 좋아하는 젤리 그거 우리 동네에는 없다. 예전에 살던 곳에는 그 젤리도 있고 친구들도 더 가까이 살고 너무 좋았는데 이사 오니까 조금 불편해졌다.
너 이사 가서 모든 게 다 좋다고 했었잖아. 그게 아니었구나. 새로운 집에 간다고 모든 게 좋은 건 아니었네.
야옹이가 이사를 갔어요. 이사를 간 후 새 집에 살게 되어 너무 좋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야옹이는 전에 살던 곳에 대한 그리움이 커졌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는 아쉬움이 하나도 생기지 않는 진짜 좋은 곳이 있다고 해요. 그곳이 어떤 곳인지 우리 말씀을 통해 알아보아요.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65장 17절에서 18절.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 예수님을 믿던 제자들과 사람들은 예수님을 전하며 살았어요.
저들을 치시오! 예수를 믿고 따르는 모든 자들을 다 감옥에 넣으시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이런 고통을 받아야 한다니. <laughs> 예수님과 함께했던 날들이 그리워요. 우리를 치료해주시고 먹여주셨던 그 예수님. 예수님, 보고 싶어요, 예수님.
다시 온다는 예수님은 대체 언제 온다는 거야? 아, 더 이상 믿지 못하겠어.
그런 예수는 없다오. 내 말을 들으시오. 그런 거짓 예수를 버리고 나를 믿으시오. 내가 바로 여러분을 구원할 사람이요. 하하하하하.
베드로는 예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실 일들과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반드시 다시 돌아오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요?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기다려야 하는 이유는 단 한 사람이라도 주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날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때 갑자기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며 어떠한 어려움과 거짓말에도 속지 않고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믿으며 살아야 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십시오.
그곳에는 죽었던 예수님을 다시 볼 수 있는 것이 맞소?
그 땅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 참고 기다리며 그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갑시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 지금 준비하고 계신 곳이 있어요. 그곳은 몸이 아픈 친구들도 없고 마음이 슬픈 친구도 없어요. 항상 밝은 곳이라 무섭고 겁나는 일이 없어요. 늘 하하호호 웃음이 넘쳐나고 사랑이 가득한 곳이에요. 또 무엇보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넘쳐나는 곳이죠. 우리 친구들이 궁금하고 보고 싶어 했던 예수님을 실제로 만나볼 수 있는 곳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곳에 가고 싶죠? 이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천국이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슬픔과 두려움이 있지만 새 하늘과 새 땅이 천국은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만 주는 곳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모두 그곳에 갈 수 있는 약속을 받았어요. 우리는 그 천국을 바라보며 어려움이 있어도 예수님을 생각하고 견디며 늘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야 해요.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과 함께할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경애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약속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고 천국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경애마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날마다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귀하게 사용하여 주세요. 모든 것을 주님께 아낌없이 내어드리는 경애마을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너의 날 축복하고 사랑해. 하나님이 만드신 친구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오늘은 너의 날 축복하고 사랑해. 하나님이 만드신 친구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너를 만드신 하나님 높이는 삶을 살기를 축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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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아멘.